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빈 세상의 승빈.
승빈세상의 아빠입니다.
와!
네, 오랜만에 예, 예전 인트로 인사를 드렸습니다.
네. 네.
어, 오늘은 bloodstalker 이제 제네시스 파트 원에 새로 등장한 공룡이죠.
네.
예, bloodstalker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예, 따로 영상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일단 뭐 일단 잡아야죠. 물론 잡아놨는데 뭐 잡는 것 자체가 어렵지 않으니까 예, 잡는 것부터 순차적으로 운전법까지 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일단은 bloodstalker spawn 지역은 제가 따로 이제 지도로 표시를 드리겠지만, 제가 지금 bloodstalker 열 마리 이상 잡아본 결과 제네시스 보그 지역에 칠십에 칠십 정도, 칠십에 칠십부터 남쪽으로 나와요, 주로.
네.
그 북쪽으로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칠십에 칠십에서부터 남쪽, 약간 동남쪽, 서쪽으로는 또 안 나오고 남쪽 또는 동쪽으로 주로 나오더라.
네.
그러니까 스폰 맵이 실제로 해보면 이제 정확하게 일치하지는 않고 체감상 느끼는 스폰 정도가 좀 차이가 있거든요.
네.
자, 요쪽으로 가시면 예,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가볼게요. 뭐야?
<laughs>
아이, 쟤가 왜 저래? 메조베리 먹어 넣어.
뭐야 저거?
예. 자, bloodstalker를 타고 있어도 예, 스토킹을 당할 수도 있죠.
저기 <laughs>
네. 막 쫓아옵니다, 제가. 자, 그리고 bloodstalker는 독에 대해서 면역이에요. 그래서 지금 티타노보아한테 맞지만 마비 수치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지 않죠.
상황에 맞춰 딱 나와줬네요.
네. 그러니까 bloodstalker는 기본적으로 독에 대해서 면역이라서 얘는 마비 수치가 따로 오르지 않습니다.
네. 네.
얻어맞는다고 해도.
네. 그건 기절 테이밍도 안 되니까.
자, 여기서부터 자, 이런 큰 나무들 위쪽에 bloodstalker들이 주로 이제 잘 안 보이는데 희미하게 그림자로 보이거든요. 희미하게 잘 찾아보면 희미하게 또, 또 찾으면 안 보여요. 이렇게 이게 처음 보면 잘 안 보입니다. 또 그래서 일단 여기서 내려가, 내려, 내려서 갈 필요는 없는데 내려서 가는 게 조금 더 잘 당겨지는 느낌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taming 할 때 혈액팩, 혈액주머니 요거 필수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어, 이거는 자, 요거, 요걸로 갖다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 안 갖고 왔네 내가. 저, 저거는 지금 보구지역 다니실 때는 필수 소지품이에요.
네.
하나 만들어야겠습니다.
원래 필요 없다는, 아니, 원래 필요 없, 없었는데
그러면. 그렇죠. 저, 제가 저도 이거 사실 제네시스 하기 전까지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써본 적이 없는데, 어, 필수, 그러니까 이거 심심하면 한 번씩 피 뺀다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오 초에 한 번씩 뺄 수 있거든요. 이거 한 개씩 생기니까 심심하면 이제 한 번씩 빼가지고, 예.
죽어요.
근데 너무 많이 빼면 죽습니다. 네. 자, 자, 여기서 잘 안 보인다, 내 눈엔 잘 안 보인다 하더라도, 아, 저렇게 땅에 있으면 안 돼요. 쟨 왜 내려왔어? 빠르다, 빨라. 와, 되게 빠르다, 쟤. 어, 어?
오!
땅에 있는데 땡기네? 구십오 렙짜리. 떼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주인, 주인님이 앞에 방하는 걸 지켜보니까
어, 이게 땅에서 땡겨지는 경우는 저도 지금 처음 당해봅니다. 땅에서는 잘 안 땡기던데, 일반적으로. 이제 blood pack이 그냥 주-, 내 인벤 속에 있기만 있으면 되거든요. 줄고 있죠, 지금?
영반에 꼭 안 넣으셔도 됩니다.
네, 안 넣어도 됩니다. 몇 개 먹는지는 패치에 따라서 지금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네.
음, 아직, 예, 제네시스가 아직 초반이라서 지금 거의 육십오 개, 칠십 개 가까이, 아, 칠십 개 가까이 먹었죠. 이게 제가 전에는 보니까 또 이렇게 많이 안 먹더만. 예, 지금 조련 됐죠. 어, 더, 더 고렙이네, 내가 타고 온 것보다. 응?
네.
자, 요렇게 조련하시면 되기 때문에 특별히 뭐 할 게 없어요. 그냥 혈액 주머니만 갖고 있고 얘네들이 나오는 자리를 돌아만 다니면 되는데, 이 근처는, 어, 특별히 위험한 거라고는 테러버드나 테러버드 하고 티타노보아, 그 다음에 다에오돈, 요 정도 수준의, 그러니까 랩터는 거의 못 봤어요, 저 이 근처에서. 뭐 다른 무서운 공룡들 잘 없고, 하여튼 끼케야 뭐, 예, 요 정도, 티타노보아, 다에오돈 뭐 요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냥, 예, 혈액팩 넣고 이렇게 돌아다니시면 지들이 알아서 땡길 거예요. 여기서 남쪽으로 조금 가볼게요. 한 칠십, 칠십오 정도? 칠십오 정도 가면 또 많이 나와요. 자, 블러드 스토, 스토커가 한 마리가 있으면, 일단 고렙이든 저렙이든 한 마리가 있으면 좀 위쪽에 있는 블러드 스토커를 이렇게 찾을 수도 있거든요. 지금 앞에도 보입니다. 저는 보여요.
어? 어, 보인다.
예, 백사십. 그렇지. 이런 애 잡아야죠. 근데 이런 애는 지금 저 밑에는 너무 노-, 고도 차이가 심하면 잘 안 땡겨요. 적당히 있어야지 땡기지. 자, 그림자를 살짝 나뭇가지 쪽으로 그림자를 살 돌려보면 저 다리 모양이 살짝 보이거든요. 쟤는 너무 높다 근데. 자, 땡겨주세요. 땡겨주세요. <laughs> 땡겨주세요.
<laughs>
왜 그런 데 계세요?
아, 자, 그렇지.
올려도.
자, 땡겨질 때는 안 먹어요. 땡겨질 때는, 자, 요거부터 빨 겁니다, 아마.
어? 어떻게 하세요?
제가 많이, 많이 빨려봤죠? 예, 아까 백사십짜리 맞죠? 예, 백사십짜리.
어, 진짜?
자, 빨고 계시죠?
오.
자, 요거부터 빨죠?
왜지? 좀 더 앞에 들고 있어서 그런가?
모르겠어요. 앞에 거부터 빨더라고요, 일단은. 쩍쩍 빨아드세요. 네.
따다다따.
기다리면 됩니다. 혈액팩의 개수가 모자르지만 않는다면, 모자르면 이제 제가 죽겠죠.
네.
네. 그러니까 모자르게는 안 되고, 이제 멀티 서버하고 싱글 서버하고 배율이 다르니까, 예, 그거는 도도덱스 같은 것을 참고하셔가지고 혈액팩을 넉넉하게, 예, 심심할 때 한 번씩 빼가지고, 예, 저런 식으로 한 몇백 개씩 갖고 다니세요.
몇백 개. <laughs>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동네 다니, 아니면 이 동네 안 다녀야 돼요. 이거 낙하산이나 이런 거 없으면, 그러니까 낙하 방지에 대한 답이 없으면 얘한테 이거 주먹질하면 떨어지거든요. 근데 떨어져도 죽어요. 떨어져서 낙사로 죽든지 빨려 죽든지.
왜 계속 삼십이지?
아, 이거는 자, taming, 저 모디파이어고.
아.
예, 됐죠?
모디파이어?
어, 지금 백 개 넘게 먹었어요. 백십 개 정도 먹었죠.
네.
예, 이게 왜 또 바뀌었나? 자, 아무튼 아까 타고 왔던 놈은 어디 갔냐? 어, 고랩이 나와서 다행입니다. 지금 여기 위치가 대략, 그쵸, 약간 칠십에 칠십보다 약간 더 남쪽. 그러니까 요 자리도 잘 나와요. 찾아보자. 자, 기능은 이제 기능을 설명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찾아야지 일단. 네. 어디 갔어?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기능이 뭐냐면 당연히 거미줄이죠. 근데 거미줄이 이게 사용법이 어, 만만치가 않습니다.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거미줄 사용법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bloodstalker 운전은 맨 마지막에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이제 기본적인 설, 서, 설명을 드리면 좌클릭 거미줄, 우클릭 또 거미줄.
<laughs>
네. 그 다음에 X키를 누르면 끊어집니다. 거미줄이.
어.
좌클릭 거미줄, 우클릭 거미줄. 근데 좌클릭하고 우클릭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좌클릭은 거미줄이 한 개씩 나가요. 한 개를, 그러니까 하나 쏘고, 어, 찾다. 알아서 찾아오네.
테러버드! 어?
야, 이게 아닌데 빨리 때려. 자, C키 누르면, 자, 이게 또 알려달라고 또 나왔네. C키 누르면, 예, 근접 공격. 이 클릭이 거미줄이기 때문에 근접 공격은 C키입니다.
네.
그 다음에 좌클릭하고 우클릭의 차이점이 뭐냐면, 좌클릭은 거미줄이 하나 나가고 우클릭도 하나 나가는데, 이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우클릭을 하면 두 개가 나갑니다. 한 번에.
오.
이게 좌클릭과 우클릭의 차이점이에요.
네.
그래서 한 개씩 한, 좌클릭 또 좌클릭하면 끊어, 이제 끊어지든가 또 하나 나가든가, 스냅이 있으면 좌클릭만 연속으로 하면 한 개씩 한 개씩 나가는데, 좌클릭한 다음에 우클릭하면 두 개가 나갑니다. 이렇게. 예.
네.
자, 그 다음에 C키는 단, 어, 근접 공격이고, 그 다음에 스페이스는 점프인데, 스페이스를 길게 누르고 계시면 파르르 떨면서 훨씬 더 높게 점프할 수 있고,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두 번까지 점프를 할 수 있는데, 이중도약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는 못해요.
점프! 네.
이 위, 제 생각엔 좀 블러드 스토커가 한 분 더 계시네. 지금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데 자꾸 이게 전투 소리 나는 거 보니까 한 분 더 계셔.
계시,
자, 또 저를 빨아 당기고 싶은 분이 한 분 더 계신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은 혈액팩이 지금 백 개 조금 더 있죠. 만약에 고렙이면 좀 곤란해요.
죽어요.
이러면 죽든 내가 죽든지 네가 죽든지. 어, 저기 있구나. 제가 내려오셨네. 제가.
네, 적팀인데요?
그러니까요.
아.
몇 렙인가 보려고요. 자, 야생들은 등반 잘 안 하더라고요. 기능이 있는데 얘들이 몰라서 안, 안 하나? 오십오 렙. 자, 이런 거는 죽여야죠. 오십오 렙짜리 애매합니다.
뭐야, 뭐야.
오늘 기능 설명해 주려고 아주 적절한 위치에들 나오시네.
뭐야. 어디, 머리가 어디 갔지?
숨었죠. 자, 이게 블러드 스토커가 물 위에서는 기본적으로, 예, 오른쪽 위에 보면 워터 워킹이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물 위에 뜨는 상태예요.
네.
소금쟁이 모드. 소금쟁이 모드인데, 어, 이게 뭐 싫다, 나는 물속을 들어가고 싶다, X키를 한번 눌러주시면 가라앉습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헤엄치는 모드. X키 한번 다시 눌러주시면 다시 또 워터 워킹 모드. 이렇게 저기 또 한 분 더, 더 계시네.
오!
쟤 나만 보면 난리여. 어, 백 넘는 것 같은데? 백이십오.
백이십오.
아, 이름 때리지 마. 백이십오 정도면 또 땡겨줘야죠. 이게 마, 맞으면요, 거미줄 잘 못 걸거든요. 그렇지.
안 돼!
백이십오면 아마 이 정도면 되지 않을, 아이, 때렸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뭐 저 정도의 얘네들이 뭐 근접 공격 영역이 되게 센 애들은 아니라서 뭐 맞아 죽을 걱정은 그렇게 심하게는 안 하셔도 돼요. 그만 따라와. 걸어. 혈액팩이 지금 딱 백 개 있는데 조금 불안한가? 몇 개 더, 더 빼올까? 이게 탄 상태로는 혈액 추출이 안 됩니다. 공룡 타고 있을 때 혈액 추출이 안 돼요.
몇, 몇 체력이 빠지죠?
오, 이십오 정도. 아, 땡겼다. 이상하게 땅에서 잘 안 땡기는데 오늘 이상하게 계속 땅에서 땡기네. 아이씨. 어, 됐다, 됐다, 됐다.
왜요?
자, 아마 이거 거의 다 먹을 거예요, 아마 이거. 빨리면서도 뽑아지나? 안 됩니다. 행동 불가 상태예요. 때리면 탈출이 돼요. 때리면. 여기서 주먹질 하면 탈출되는데 백이십오짜리 탈출할 이유가 없죠, 제가. 주먹질하면 탈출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땅에서 끌렸기 때문에 낙사를 안 하겠지만 나무 높은 데서 끌렸을 때는 때렸다가 잘못하면 낙사로 죽죠.
아.
그래서 낙하산이나 뭐 테크 신발이나 이렇게 낙사를 방지할 수 있는 아이템이 있어야지만 살 수 있습니다.
헉? 죽, 죽을 수도 있겠는데요?
설마 이제 될 거 되지 않을까? 아, 좋아.
와! 백십이 개.
거의 돼요. 예. 아주 좋아. 뭐 고랩들이 막 쏟아지네 오늘.
열 개. 열 개 남기고.
자, 이러면 이제 이, 이, 이제 이 상태에선 여기 있는 건 굉장히 위험하죠. 언제 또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기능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근접 공격 시, 그 다음에 X키는 water walking mode toggle, 가라앉았다가 떴다가 떴다가, 그 다음에 스페이스는 점프인데 차지 점프가 된다라는 거, 모았다가 점프하면 이까지도 올라간다는 거, 거의 날르는 수준이죠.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르면 공중에 떠 있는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면 저거 제 거예요. 예. 이렇게 낙하산 모드가 됩니다. 낙하산 모드. 그냥은 이렇게 떨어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비전도.
그냥은 이 정도 속도로 떨어지는데 낙하산 피면 예, 천천히 떨어지죠.
음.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아, 시프트, 왼쪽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벽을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왼쪽 시프트를 누르면 누르는 순간부터 맨 땅에서도 등반 모드로 바뀌거든요. 이게 오른쪽 위에 보면 락드레이크 탈 때처럼 등반이라고 나오죠.
네. 네.
이건 시프트만 누르면 어디서, 어디서든 나옵니다. 저 말은
와, 백이십육이네? 데미지가.
고랩이잖아요. 그 다음에 자, 이런 상태에서 벽을 보면 벽을 탈 수도 있다라는 거. 이렇게 벽을 탈 수 있는데 예, 뭐 편안하게 타지는 않아요. 제 느낌이 평지를 걷는 것 같이 편안하지는 않고 어찌됐건 탈 수는 있다는 거.
체력을 갖다가 이제 용도에 따라서 다르지만 기력은 기력 효율이 굉장히 좋거든요, 얘가.
네. 네.
그래서 이동수단으로 쓴다 그러면 기력을 뭐 안 찍어도 돼요. 기력은 안 찍어도 되는데, 뭐 이제 이걸 살상용으로 쓰겠다, 거미줄 땡겨갖고 뭐 하나 잡아먹겠다 이러면 기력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그때는.
체력 많이 올려지네?
네, 뭐 이건 싱글이, 싱글이라서 그래요. 멀티는 또 다르겠죠. 자, 그래서 뭐 기본적인 설명은 이게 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얘가 내릴 때, 내릴 때, 어, 정면 앞쪽으로 내립니다. 앞쪽으로. 앞쪽으로 내리기 때문에 옆, 보통은 이제 새들이나 뭐 공룡 같은 경우 옆으로 내리잖아요.
네.
옆으로 내리는데 얘는 앞으로 내리기 때문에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고지대에 많이 있게 되거든요.
아, 얘 매달려 있으니까.
예. 거미 타고 고지대에 되게 많이 있게 되는, 특히 저 나뭇가지 같은 데 많이 있을, 있을 일이 되게 많을 텐데, 자, 이런 데 올라와 있을 때가 되게 많을 텐데, 여기서 예를 들어 갖고 이쪽 방향 보고 이 상태에 내리면 참 떨어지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나뭇가지랑 같은 방향을 보고 이 상태에서 내리면 앞으로 내리기 때문에 안전하게 내릴 수 있는데, 네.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이쪽을 보고 있다. 보통 그렇죠. 우리가 이쪽 볼 때보다는 이쪽을 볼 때가 더 많죠. 여기서 이를 누르면 목숨 걸어봐. 뭐 굳이 안 보여드려도.
뭐지?
예?
포자먹게 나오는 건가?
네, 이거 포자목 버섯 같은 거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 이 키를 누르면 앞으로 튀어내리기 때문에 이런 상태가 벌어진다는 거죠. 이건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laughs> 앞, 얘가 타 있는 상태가 매달려 있는 상태예요. 약간 이게 보면 앞에 이렇게, 예, 집게를 들고 있죠. 다리로. 그래서 앞으로 튀어내린다라는 거. 네, 기본적인 설명은 이게 끝이고, 자, 이제 거미줄 사용해서 운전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어, 드릴게요. 자, 블러드스토커의 예, 거미줄을 이용하면 작은 소형 공룡들은 땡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쭉, 그러니까 좌클릭을 끝, 끝까지 눌러주시면 이렇게 땡겨옵니다. 그럼 얘네들이 반항을 못해요. 자, 여기서 이제 죽을 때까지 기력이 다하거나 저 생물이 죽을 때까지 계속 이렇게 지속 데미지를 주게 되고, 여기서 X키를 누르면 풀어줍니다. 도망가야죠, 이제 그러면.
자, 이런 기능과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이걸 이용해서 taming을 하실 수도 있어요. 자, 어딨니? 아, 이게 너무 가파라서 지금 각이 안 나오는데, 자, 이렇게 당겨가지고 요런 자리는 조금 힘들고요. 근데 현, 현실적으로 걸어놓은 상태에서 가만히 있어봐. 자, 화살로 바꿔들고 쏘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게 좌클릭을 하면 거미줄을 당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튕깁니다. 이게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살짝 눌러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 기절 수치 나오죠? 지금 천, 한두 방 정도 더 맞추면 되겠다. 아이고. 놔두면, 예, 기절하면 이제 풀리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taming을 하실 수도 있고요. 어, 땡길 수 있는 공룡들한테는 다 적용이 되니까 이제 조류도 됩니다. 뭐 프테라, 타페아라, 디몰포돈 이런 것도 다 땡겨서 조련하실 수가 있어요. 승빈파와 함께하는 운전학 교실.
와!
<laughs> 네, 오늘은 bloodstalker 운전 전문가 승빈파를 모시고 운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블러드 스토커는 거미줄이 두 개가 있어요.
네.
그래서 좌클릭은 한 줄, 우클릭은 두 줄을 만들어냅니다.
두 줄.
그러니까 좌클릭해서 하나가 있을 때 우클릭해도 두 줄이 생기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우클릭을 해도 두 개가 나가죠.
네.
네, 그래서 한 줄 모드와 두 줄 모드가 있는데, 한 줄 모드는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스파이더맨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한 줄을 걸었을 때는, 자, 걸기만 했을 때는 안 움직이죠. 여기서 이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당기는데, 자, 당기는데, 자, 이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어느 방향을 바라보느냐.
네.
한 줄 모드일 때는, 자, 당연히 일로 바라보면 일로 당겨지죠. 이렇게 이렇게 당겨지는데,
네.
자, 이게 한 줄을 걸어놓고 이쪽으로 보고 당기면 이쪽으로 가요. 앞쪽으로. 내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예.
네.
그러니까 한 줄 모드일 땐 탄성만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가지고 스파이더맨처럼 가게 됩니다. 이렇게 간다? 당기면, 그치, 앞으로 가는 거죠. 제가 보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도는 거예요. 옆으로. 줄이 걸려 있으니까 계속 앞으로 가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아무리 눌러도 끊어지지 않아요.
자, 이게 한 줄 모드의 특징이고, 두 줄 모드는 어, 중요한 게 뭐냐면 두 줄을 걸었을 때는 이게 어느 방향을 보든지 간에 줄이 걸려있는 방향으로 몸이 갑니다. 그래서 뒤, 자, 옆을 본다 하더라도 당기면 그냥 직선으로 가서 붙는 거죠. 그리고 끊어져요. 끊어지고 튕깁니다. 그러니까 한 줄 모드는 안 끊어지고 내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간다고 하면, 두 줄 모드는 끊어지고 튕긴다라는 거. 그 대신 속도는 더 빨라요. 지금은 장력이 약해서 안, 약간 안 끊어진 거예요.
네.
자, 그래서 한 줄 모드와 두 줄 모드. 한 줄 모드는 스파이더맨 모드, 포물선을 그리면서 간다. 두 줄 모드는 직선으로 당기면서 간다. 자, 그래서 내가 특정 위치에 올라가고 싶다. 예를 들어서 어, 여기 위에 올라가고 싶다. 그럴 때는 일단은 두 줄을 써서 우클릭 쭉 당깁니다. 그럼 튕기죠? 튕기, 안 튕기나요? 무슨 말을 못해요. 자, 튕기죠? 그러면 위에서 보고 한 줄을 걸어서 예, 안전하게 착지해 주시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한 줄은 약간 브레이크성으로 쓸 때도 많아요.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여길 가고 싶다, 이 위를 가고 싶다 이럴 때는 위에서 아래 갈 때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한 줄로 가도 되고, 이때는 한 줄 쭉 당기면 그냥 이렇게 가는 거죠. 한 줄로.
근데 이렇게 크리스탈 이렇게 있는 곳은 bloodstalker 타고 오라고 하는 건가요?
네, 그런가, 그런가 보죠, 여기서는. 자, 이렇게 높이가 비슷할 때는 한 줄만 가지고는 이게 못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이게 못 올라가죠, 이럴 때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자, 두 줄로 해서 튕겨갖고 위를 보고, 이제 안 되면 다시 한번 자, 튕겨서 위를 보고 아래, 자, 한 줄로 걸어주시면 안전하게 예, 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멀리 간다 그럴 때는 그래서 한 줄을 두 줄을 이제 섞어서 쓰시면 되는데, 내가 가려는 방향에 뭐 스냅 포인트 걸 데가 있다.
네.
그때는 두 줄을 써도 되고, 가려는 방향에 스냅 포인트가 없다.
네.
그럴 때 한 줄로 걸고 내가 가려는 방향을 바라보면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일로 가고 싶다. 정면에 걸릴 데가 없죠. 그럴 때는 한 줄만 거는 겁니다. 일단 한 줄을 걸어놓고 이쪽 바라보고 당기세요.
네?
그럼 대략 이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또 이쪽으로 간다. 자, 정면에 있을 땐 두 줄로 당겨서 튕겨서 또 다시 또 한번 쭉 이쪽 방향 보고 가고, 또 한번 점프 해서 또 걸고 또 가고. 그래서 멀리 갈 때는 한 줄로 하게 되면 이렇게 탄력성을 유지를 시켜주는 장점이 있죠. 두 줄로 가는데 정면에 있다? 그럼 이렇게 두 줄로 가면 뭐야?
뭐야?
뭐지?
어떻게 알았지?
뭐지 뭐지 뭐지?
카르노 소리 나는 거 아닌가? 카르노는 아닌가?
파키리노 같은데?
왜 때렸지, 파키리노가?
이게 점프, 이게 끌려가다 부딪히면 공격이 되나 보네. 정면에 있다?
자, 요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쟤는 왜 여기 있냐.
음.
그래서 멀리 가실 때 정면에 스냅 포인트 걸 데가 있으면 두 줄, 정면에 내가 가려고 하는 방향에 스냅 포인트 걸 데가 없다 그러면 한 줄로 걸고, 예, 이렇게 당겨주시면, 쭉 당겨주시면 대략 그, 그 방향으로 가죠. 이렇게. 그래서 멀리 갈 때는 아무튼 뭐 한 줄 모드 두 줄 모드 섞어가면서, 예, 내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점프를 한다라는, 한 줄이든 두 줄이든 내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점프를 하거든요.
네.
점프 이렇게 보면 이쪽으로 점프합니다. 이렇게 일로 보면 이쪽으로 점프하고, 그러니까 줄이 당겨지는 거와 상관없이 스페이스를 눌러서 점프를 하게 되면 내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점프를 하니까, 예, 그냥 줄은 탄성만 이용을 하는 거죠. 자, 내가 예를 들어서 가다가 쭉 가다가 여기서 멈추고 싶다.
그 두 번째로.
예, 하나 더 걸면 딱 섭니다. 여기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네.
물론 내가 멈추는 곳까지 가면 그냥 하나만 눌러도 그 거미줄이 걸린 자리까지는 이동이 되죠. 근데 그게 아니라 가다 멈추고 싶다.
네.
예를 들어서 일로 가다가 내가 지금 멈추고 싶다. 하나 더 걸면 딱 쓰는 거예요. 이렇게 양쪽으로 걸면 급브레이크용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Targeted by
가다가 멈, 그러면 이제 딴 데를 보고 딱, 예. 보통 정면 쪽에는 스냅, 스냅이 잘 안 붙을 겁니다. 그래서 가다가 멈춰. 멈춥니다. 이렇게. 그래서 두 줄 모드는 급격하게 직선으로 빠르게 이동하거나 또는 지금처럼 급브레이크 모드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슉. 자, 이거 완전 새총 모드, 새총 모드, 새총, 슝.
비전까지 있으니까.
새총 모드, 새총 모드.
와, 세청. 바위 두 개 있는데 거기다 줄을 걸고.
네. 새총 모드.
<laughs>
이거 제가 끊는 게 아니라 지가 알아서 끊어져요. 이렇게. 새총 모드. 네. 직선으로 가니까 이런 경우에 이렇게 한 손으로 하면 안 끊어지고 대롱대롱 한다는 거. 이렇게 안 끊어지죠. 이건 한, 지금 한 줄이기 때문에. 근데 어찌됐건 점프는 한 줄이든 두 줄이든 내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점프한다는 거. 네, 스파이더맨이 되실 수 있습니다.
와우.
자, 기력 효율 엄청 좋아가지고 기력 신경 안 쓰고 막, 막 다닐 수 있거든요. 여기. 웬만한 저렙이라 하더라도 고렙이든 저렙이든 다 쓸만해요. 그래서 기력 효율이 좋으니까.
여기는 좌표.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